24년 12월 23일 투자일지. 나는 지금 의도적으로 시장과 멀어지는 중이다. 지난 12월 16일 미국만 혼자 잘 먹고 잘 살 수는 없다며 매도 포지션을 구축했다는 글을 남기고 일주일 만에 다시 블로그에 접속했다. 이때 나는 나스닥이 22,000을 못 넘을 것 같다고 확신을 하고 매도 포지션을 구축을 했다. 결과적으로는 내가 구축한 매도 포지션보다 밑으로 급락이 나왔지만 내 계좌는 깡통이 되고 말았다. 이유는 나스닥이 22,000을 넘을 수 없다는 확신이 너무 강했고 매도 포지션 수량을 너무 무리하게 늘렸다. 그래서 내가 느낀 건데 24년 내가 발견한 내 투자 습관의 가장 큰 문제점은 확신이 들면 내 자신을 통제하지 못하고 너무 급하다는 것이었다. 이렇게 쌓아 올린 매도 포지션은 여기서 전량 반대 매매가 나갔다. 여기 적어 놓은 것처럼 확신하면 역시나 부러진다. 나스닥 선물이 급락을 하는 것을 본 순간 이때 마이너스 3% 급락했는데 이때 정말 큰 아쉬움이 들었고 다시 돈을 마련해서 진입하고 싶은 조바심이 너무 강하게 들었다. 신용불량 탈출한 게 한 달 됐다. 이제 드디어 제도권으로 들어왔는데 다시 대출을 받아서 진입하고 싶은 생각이 정말 컸었다. 그래서 내가 선택한 방법은 의도적으로 시장에서 멀어지는 것이었다. $1,000, 내가 정한 월간 투자금의 한도이다. 투자금의 제한, 이게 9번을 이겨도 한 번의 감정에 다 날려먹는 선물판에서 그나마 내가 생각한 손실을 덜 입을 수 있는 방법이다. 그리고 여기 적어놓은 것처럼 나는 거래를 계속 쉬고 있다. 대략 $920 정도를 소진했고 또 수익을 좀 보면 갑자기 시장의 포인트를 내가 정해놓고 들어가는 버릇이 24년도 내내 계속되고 있다. 그래서 그 확신 때문에 9번을 이겨도 한 번에 그동안 쌓아놓은 시드를 다 날려버린다. 이게 가장 큰 문제고 가장 빨리 개선해야 될 내 투자 습관이다. 그래서 여기 적어놓은 것처럼 12월 거래는 마무리하려고 생각했다. 남은 12월은 24년을 되돌아보고 내 거래를 정리하려고 한다. 마지막으로 시장을 알 수 없다면 내 자신이라도 먼저 알자. 지금 내 판단력은 아쉬움과 조급함에 흐려져 있다. 의도적으로 시장에서 멀어질 필요가 확실히 있다. 이건 꼭 명심하자. 쉬는 것도 투자다.